컬투쇼 투데이 베스트.
Today Best! 글쓴이 익명으로
아유,
확인해봐라는 제목입니다. 하... 이렇게 써있어요 여기. 저쪽에 후.
한숨이네, 한숨. 한숨이라고 써있어. 한숨을 쉬는 거예요.
하... 이게 다 컬투쇼 때문입니다.
뭐가?
하... 저희는 연애 오 년, 결혼 육 년, 뱃속에 팔 개월 된 아기를 가진 부부입니다. 그동안 한 번의 싸움이 없을 정도로 우리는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았더랬었죠. 그런데 며칠 전 퇴근 후 평소처럼 옷을 훌러덩 훌러덩 벗어던지, 벗어던, 던져버리고 빤스 차림으로 식탁에 앉아 있었죠. 이런저런 얘기를 하던 중 갑자기 와이프가
어? 여보, 팬티를 거꾸로 입었네?
하며 크게 웃더니 갑자기 웃음을 멈추며 침울한 표정으로
컬투쇼에서 이런 거 다 의심해야 한다고 했어.
우리가 우리가 그런 말 한 적이 있나?
그런 말 한 적 있었죠. 그런 말 한 적 있었던 것 같아요.
있겠지. 뭐 저희 구 년째인데 지금.
라고 하는 겁니다. 당황한 저는 아 여보 아니야. 여보가 생각하는 거 그런 거 아니야. 아침부터 거꾸로 입고 나간다 보지. 와 진짜 이런 거 확인 안 하면 오해받겠다 그죠? 라며 사실을 얘기했지만 마치 거짓말하듯이 땀이 비오듯 나고 동공은 양껏 확장됐어요. 왠지 시선은 자꾸 흔들리는 것 같았죠. 아 여보 진짜야. 아침부터 거꾸로 입고 싸니까.
그런데 왜 그렇게 땀을 흘려?
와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. 정말로 진심으로요. 아침에 거꾸로 입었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. 시간이 흐를수록 아내의 표정은 점점 더 침울해져 갖고 눈가에 눈물이 촉촉히 맺혀가는 것 같았어요. 그러던 중에 기가 막힌 신의 한 수가 떠올랐습니다. 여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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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천재다, 천재.
어, 기가 막힌 한 수가 떠올랐습니다. 여보, <laughs> 아, 잘 봐봐.
아, 뭘 보라는 거야?
훌쩍거리던 아내가 절 쳐다봤고, 자, 진짜 잘 봐야 돼. 똥자국이 팬티 안에 있어, 밖에 있어? 어? <laughs> 똥, 똥자국이 팬티 안에 있어, 밖에 있어? 이거 봐봐. 분명히 아침부터 내가 이렇게 입고 나간 거야. 똥자국이 안에 있잖아.
다행히 똥자국이 있었네요. 없을 수도 있었는데 그날따라 덜 닦았네. 다행이네요.
야, 똥자국이 살렸네요. 야, 오늘 오늘 똥이 여러 살리네. 출근하고 아침에 똥을 싸면서 와이프랑 통화를 했었고, 아침에 그때 생긴 누런 똥자국은 아, 이 사람들이 진짜 아, 이 사람이 익명을 했네. 아유. 그때 생긴 누런 똥자국은 분명 팬티 겉면에 존재했던 것입니다. 다행히 오해는 풀었습니다만 오해는 풀었습니다만 와이프가 더럽다고 제 근처로 오질 않네요.
<laughs> 네, 깨끗하게 처리하지 않으신 분들이 가끔 이렇게 실수를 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죠.
박나영 씨, 아 완전 웃겨. 의심의 여지가 없네. <laughs>
<laughs> 어, 어, 저는 십만 원이요.
아, 저 십만 원이요?
전 구만 원이요. 십만 원입니다.
십만 원이다. 야.